괴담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있고 사람이 많이 죽어나간다고. 유독 거기가 좀 기가 센 거.
이렇게 사람들이 잘 죽냐고 막.
재수없다고 무서워요.
언제부턴가 자꾸 사람이 죽어나간다는 지방 도시의 한 아파트. 그 중심엔 빨간 불빛의 그 집 616호가 있습니다.
무슨 빨간불이 켜 있어서 항상.
지나다닐 때 막 온갖 주문내는 소리 같은 거, 신음소리 같은 것도 한 번씩 그래요. 꺼림직하긴 했어요.
끊임없이 이어지는 나지막한 읊조림과 간간이 터져나오는 날카로운 비명까지 그 집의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한 건 지난 6월 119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를 통해서였습니다.
오전 10시 20분에 접수가 됐고요. 그냥 심정지 됐다고 숨을 안 쉰다고 막.
그런데 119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당시 616호의 모습은 너무도 기괴했다고 합니다. 누워있는 여성을 지켜보는 세 사람과 그녀의 몸에 남겨진 이상한 흔적들.
머리가 아주 짧거나 아니면 민머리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붉은색 액체를 얼굴 쪽에 전체적으로 발라져 있어서.
빨갛더라고요. 이 얼굴 등에 이렇게 팔 같은 데가. 화상을 입을 정도로 착각할 정도로 빨개서요.
얼굴 전체가 온통 새빨갛게 물들어 있었다는 여인. 몸 곳곳에도 붉은 자국이 선명했던 그녀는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피해자가 얼굴에 화상을 입고
피부가 손상된 상태에서 호흡기 쪽에 감염이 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였어요.
흡입 화상으로 인한 사망 가능성이 있다.
불에 데인 듯한 상처와 유독가스에 노출된 듯 보이는 흔적까지 대체 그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방 안에 있던 나머지 세 사람 중 젊은 남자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귀신이 목구멍에 있다면서 자기가 빼내줬다. 자기가 실력으로 나가! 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내쫓아줬다.
그는 616호에 사는 무속인 서 씨였습니다. 29살의 향기 씨가 그의 집에 온 건 사건 발생 사흘 전인 15일 밤 9시경. 그런데 그로부터 6시간 뒤 향기 씨 일행은 그 남자의 차를 타고 어딘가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인적이 드문 금강 하구의 둔치.
여기네.
깊은 새벽 그들은 왜 이곳으로 왔을까? 현장엔 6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불에 탄 흔적들이 선명합니다. 향기 씨의 몸에 남은 화상 흔적과 이 현장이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처음 와가지고 금강하구 쪽에서 무속행위 하고 그 이후로 사망할 때까지 부모가 같이 있었거든요.
물귀신이라 물가에서 해야 된다고 그래서 금강하구 데리고 간 거예요. 안에 있는 귀신 이름 불러가면서 빨리 너 지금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무속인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옷 태우는 뭐 그런 의식이 있잖아요. 뭐 그 옛날 무속 그 의식에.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옷 가지고 오라고 해서 같이 보는 데서 멀리서 그냥 옷 태우고 하다가
그런데 어쩌다 그녀는 그토록 기이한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했을까? 서씨 옆에서 퇴마의식을 도운 그녀의 부모님은 모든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SBS 궁금한 이야기 팀인데 선생님 맞으시죠?
제작진을 보자 서둘러 자리부터 피하는 향기 씨의 아버지.
선생님, 말씀 좀 여쭤볼게요. 그날 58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 따님을 그분한테, 그 무당한테 맡기신 이유가 있을까요?
하지만 어떤 질문에도 묵묵부답이던 그가 한참 만에야 꺼낸 말은
나 살 수가 없어요, 나는. 응? 내가 오직하면 사만자고 저지랄 하겠어요. 난 죽는다니까요.
죽지 못해 살고 있다는 하소연입니다. 바로 그때
아버지.
집안에서 한 남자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SBS 궁금한 이야기 취재팀.
아, 잠깐만.
예민하게 취재진을 가로막던 그는 향기 씨의 오빠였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누가 조금이라도 알아서 내 동생 욕먹을까봐 쥐 죽은 듯이 집에서만 우시는 분들인데 지금 말을 꺼내는 자체가 심장을 도려내는 기분이에요. 사는 게 사는 게 의미가 없으신 분들이에요.
허망하게 딸을 잃고도 목 놓아 울지도 못하는 부모님께 제발 그때 일을 묻지 말아달라는 오빠. 어릴 때부터 원인 모를 마음의 병을 앓아왔다는 향기 씨는 가족에게 늘 아픈 손가락이었다고 합니다.
몇 시간이고 손을 씻는다든가 길을 걸을 때 이렇게 가까이 안 두고 막 되게 멀리 이렇게 돈다든가 정신장애 같은 그런 행동을 막 계속하고 딸을 어떻게든 고쳐보려고 병원을 뭐 서울도 다녀보고 다녀봤는데 안 되니까
피해자는 갖고 있던 병명은 알 수 없는.
에피소드 뭐 해가지고 정신병이에요.
3살 때부터 마음의 병을 앓았다는 딸 때문에 지난 25년간 안 해본 일이 없다는 향기 씨 부모님. 전국의 무속인과 교회, 절을 찾아다니던 중 지난 5월 귀신 퇴치에 용하다는 무속인 서 씨를 소개받았다고 합니다.
공교롭게 얘한테 맡기고 조금 상태가 조금 좋아지는 기미를 보였나 봐요. 부모가 그렇게 믿었나 어쨌나는 모르겠는데.
처음엔 단지 향기 씨의 옷을 태우는 의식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엔 그녀에게 직접 그 연기를 들이마시게 하는 퇴마의식을 진행했다는 서 씨. 그 과정에서 화상을 입은 걸까? 그런데 그녀의 시신을 부검한 법의학자는 그녀의 몸에 남은 상처들은 그것만으론 설명이 되지 않는다 말합니다.
섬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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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상을 입는 건 참 이해가 안 됐었어요. 여기가 화상을 입었으면 그 바로 옆에도 가서 이어서 화상을 입는 것이 통상인데 이렇게 섬처럼 떨어지는 화상은 발생할 수가 없거든.
그게 이상했어요.
마치 바다 위의 섬처럼 군데군데 떨어져 생긴 화상의 흔적들.
이것은 지도를 그리듯이 액체가 퍼져나갈 때 그런 식으로 가잖아요. 액상 형태를 띤 뭔가가 흘러 들어가고 그것이 있던 부위에 갑자기 불이 확확 붙어준 거예요.
법의학자가 내린 결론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엎어진 상태에 머리에서 부었다는 진술이 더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것이다. 화재가 난 곳에서 이렇게 입는 화상과 인화성 물질이 뿌려진 화상은 전혀 달라. 있을 수 없죠. 그건 살인이죠, 실은.
뭐 도사들은 그냥 다 알고 있는 행위다. 화공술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화공술. 그리고 뭐 그냥 다 인터넷 책이나 이런 거 보는 거다.
유튜브.
그런데 무속인들조차 이런 주술 행위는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런 걸 처음 봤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죠, 사람한테.
말도 안 되는 얘기. 이상한 선무당들이 자꾸 뭔가를 만들어내서 그렇지 전혀 근거 없는 얘기고.
안 나가면 그 마지막 방법으로 쓰는 게 화전치기라는 것이 있어요. 불에 타지 않는 멍석을 사람 몸에 씌워요. 그냥 그러고 나서 이제 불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을 던지죠. 그런 안전장치를 다 마련해 놓고 하죠. 반드시 여러 사람이 지켜봐야 돼요. 이건 독단적으로 혼자 할 일은 아니야.
이 정도는 우리가 많이 잡아도 한 27%의 화상 범위예요. 전체 몸을 100%로 볼 때. 2도 화상의 27%의 범위라면 치명적인 형태는 되지 않아요. 병원에 가면 충분히 화상 케어를 받고 회생할 수 있다.
강변에서 2시간가량 주술 행위를 이어간 뒤 새벽 5시경 그들이 향기 씨를 데리고 돌아온 곳은 병원이 아닌 616호 무속인 서 씨의 집이었습니다. 얼굴과 몸 곳곳에 화상을 입은 채 아버지 등에 업혀 이 집에 들어간 향기 씨. 그로부터 50여 시간이 지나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되기까지 그들은 향기 씨에게 무엇을 했을까요?
이제 그때 화상으로 인해서 그 수포가 생겼을 거 아닙니까? 얼굴을 이렇게 뒤어서. 그래서 이제 그 수포도 터트리면서 경면주사라고 부적 쓸 때 그 빨간 액체 있죠. 빨간 액체. 그것을 바르면서 그것이 또 마르면 또 바르고 그러면서 이제 향 피우고 또 의식행위하고.
새벽 5시 정도에 집에 가서 신고하는 날 아침까지 거의 수분 공급이 되지 않았어요. 음식물 공급 포함해서. 그럼 48 동안 수분 공급이 안 된 거예요. 그렇게 방치가 돼버리니까 이 보호막이 벗겨진 상태에서 수분 증발은 되고, 그리고 탈수나 또 화상에 따른 흡입성 호흡곤란, 흡입성 화상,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사인으로 내게 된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은 그녀의 부모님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이루어졌습니다. 향기 씨의 부모님은 죽어가는 딸을 보고만 있었던 걸까?
그 아버지가 예전에 뭐 응급구조에 대해서 좀 무슨 교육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위험했지만 자기가 계속 체크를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맥박이 뛰는지 안 뛰는지.
이틀 동안 초조한 마음으로 딸의 맥박을 체크하면서도 그녀의 부모는 딸의 죽음을 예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귀신이 나가서 얘가 기운 없어서 쓰러진 것이다. 이 정신만 이제 돌아오면, 의식만 돌아오면 이제 새로 태어나는 것이다 라고 해서 그때부터 의식 없이 하루 정도를 계속 누워 있었던 거죠.
대체 왜 그랬을까? 정말 그녀를 살려낼 수 있다고 믿었던 걸까? 무속인 서 씨는 현재 상해 치사 혐의로 구속 기소된 상태.
억울하다고 하거든요. 부모 입장에서는. 해달라고 사정사정 해갖고 해줬는데 이제 그러냐. 그러니까 이게 피했어요. 처음에. 계속 좀 치료해달라고 삼촌 살려주세요 막 이렇게 하고 안 받으니까 엄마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된 거예요. 뭔가 도움을 받으니까 이제 각 매달렸겠죠.
향기 씨 부모님의 집요한 부탁에 선의로 도와주려 했을 뿐인데 사람을 죽인 무속인으로 몰려 억울하다는 서 씨.
굿을 하자고 처음에 했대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무당이 여러 사람을 많이 거친 거예요. 이제 돈이 아까우니까 안 한다고 이제 잘 되면은 얼마를 주겠다라고 약속만 하고 대가를 받기는 받았대요. 자기네들이 뭐 30만 원, 20만 원 필요한 물 뭐 준비하고 고맙다고 가방, 루이비통 가방 하나 사줬대요. 그런 정도예요.
그의 변호사는 향기 씨를 병원에 데려가지 않은 것도 전적으로 서 씨의 책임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자체가 그 간질에다가 빙의된 사람이에요. 뇌 질환도 있고 불완전한 사람이니까 자기도 돌보기 힘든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걸. 본인도 정신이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지금. 지 말로는 귀신하고 싸우다 그랬대요. 그 부모는 뭐 집도 다 있고 자기네들은 정상이잖아요. 그러면 판단을 해서 병원을 데리고 가든지 먹이든지 충분히 할 수 있었다고 말해요.
향기 씨의 부모님과 무속인 서 씨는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속인은 자기는 뭐 약도 주고 치료도 하라고 병원에 데려가라고 진술했고, 그 부모는 귀신이 나가야 낫지 병원 가서 낫는 병이 아니다 라고 해서 이제 무속인 말만 믿고 거기서 계속 피해자를 지켜봤다고 해요.
누구의 말이 진실일까? 향기 씨가 사망한 뒤 이송된 병원의 담당 의사는 그 상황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정지가 된 게 확인이 된 상태였고 보호자가 아직 안 죽었다고 해가지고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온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오셨을 때도 뭐 완전 사망이 시간이 약간은 경과된 걸로 추정이 돼서 바로 사망선언을 한 거고 좀 그 방에서 되게 오래 있었고 뭐 죽었네, 뭐 아직 안 죽었네 하면서 아직 살아있네 뭐 그런 소리를 듣긴 들었었대요. 인정을 못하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병원의 의사는 이미 이제 사망 선고를 했죠. 했는데 이제 어머니는 이제 믿기지가 않는 거죠. 이제 그때 무속인도 같이 있었거든요. 그 이제 병원에 무속인을 데리고 끝까지 살려내, 안 죽었다. 빨리 의식행위를 해라. 살려보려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내 딸이 죽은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사망 선고를 내린 뒤에도 서 씨만 찾았다는 향기 씨의 부모님. 이 믿음은 어디서 비롯된 걸까?
뭔가 사이비 어떤 이 치료법을 통해서 아주 순간이나마 효험을 본 이 피해자의 부모들이 이 사이비 무속인에게 예속되고 스스로 자물쇠를 잠그고 지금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거 아니냐. 이 상황 자체는 그렇게 수십 년간의 어떤 그 병마와 싸우면서 얻게 되는 어떤 암흑 속에서 본 한 줄기 빛이라는 거예요. 그 빛을 잡기 위해서는 어떤 짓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아마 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당시의 심리적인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 씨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 최근까지 그와 연락을 하고 지냈다는 지인은 최근 서 씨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내가 마지막 통화했을 때 퇴마 그런 것을 자기가 좀 유명하다고 좀 그런 얘기를 하고 그거 하러도 다니고 어쩌고 한다고 그런 얘기는 들었는데 진짜 깜짝 놀랐네. 전혀 그렇게 정신적으로 이상하거나 뭐 전혀 그런 게 없는데.
실제 인터넷에서 그는 몹시 활발한 상담 활동을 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꿈자리도 안 좋고 자꾸 가위 눌리고 이래가지고 혹시나 해서 지식인에 또 올린 건데 그분이 이제 또 댓글 다셔서 연락했었는데
고민 상담차 인터넷에 글을 올린 그녀에게 신병이 걸렸다며 서 씨가 먼저 연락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거리인데 올 수 있겠냐면서 뭐 자기 제자를 하려는 길래 아무튼 되게 좀 이상했어요. 구타는 난 2, 3만 달라 하고 돈 없어서 안 된다니까 돈 없으면 뭐 면허증 있냐고 면허증으로 뭐 대출 받아가지고 뭐 할 수 있냐고 좀 사기 같아가지고 차단해버렸거든요. 근데 계속 전화 오고 막 그랬거든요. 전화를 계속 하더라고요. 무섭게.
돈이 없으면 대출이라도 받아서 무당이 되라 집요하게 권했다는 서 씨. 향기 씨가 사망한 뒤에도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접근하던 그는 이 사건과 관련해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이제 그 경찰서 가기 전에 뭐 3일 전인가 4일 전에 저랑 전화를 했었어요. 구속될지 아니면은 그게 뭐 혐의가 어떻게 될지 아직 잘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었거든요.
억울하다, 뭐 속상하다 이런 입장이셨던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처음에 거절을 했는데 아이아이는 그걸로 해도 안 된다 그랬는데 계속 부탁을 해가지고 한 번 했는데 근데 하다가 중단을 했는데 계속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계속 그렇게 옆에서 계속 그렇게 재촉을 했대요.
자신이 운영하던 블로그에 서 씨가 향기 씨 부모님을 비난하며 쓴 글의 주된 내용 역시 돈 문제였습니다.
앞으로는 퇴마의식 등을 할 때 꼭 동영상을 찍어 증거를 만들어 놓겠다는 다짐까지 덧붙인 서 씨. 그는 정말 향기 씨의 죽음에 대해 아무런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는 걸까?
제가 볼 때는 죄책감은 전혀 없는 것 같고요. 특히 부모님에 대한 원망이나 너무 힘든 어떤 환자를 내가 맡게 됐다 이런 방식의 지금 표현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상황을 지배하고 있던 사람은 무속인입니다. 자녀가 치료를 못 받는 상황도 그 통제를 역시 무속인이 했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으로 통제당하고 있는 아버지 어머니가 거기서 거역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어쨌든 자기로 인해 치사, 즉 사람이 사망에 이른 중범죄가 되기 때문에 계속 자기에 대한 어떤 면피행위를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딸이 떠난 지 벌써 6개월. 부모의 삶은 하루하루가 지옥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엄마가 충격을 받아갖고 병이 나갖고 지금 양평인가 있는데 가고 보니까 엎드려 각시가 이상하다고 막 스마운 건 같아요. 울고 막 부른더라. 그게 이제 정신이 이제 돌아오는 됐지. 없어버리면 찾아보면 그거 혼자 울고 있대. 매일 막 전후도 가고 태국에도 가고 자다가 없으니 거기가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안 먹고 막 헛소리를 했으니까. 갖고 아이 머리 아픈 거야.
내가 그날 같이 죽었어야 하는데 이건 또 안 튀어나왔고 내가 그날 같이 죽었어야 하는데.
눈먼 믿음으로 딸의 죽음을 방관한 아버지와 부모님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한 무속인은 결국 같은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